할렐루야. 금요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 육 주에 걸쳐서 자아상의 혁명에 대해서 어, 배워봤어요. 저도 이 정체성이라는 말은 제이엠의 예수선교사관학교를 통해서 들어봤지만 자아상의 혁명이라는 부분은 저도 처음 접근하는 것이고, 간간히 전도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전체적으로 집중적으로 공부해보지는 못했을 때 뭐 신관과 자아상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부분을 들었었고, 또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up and down이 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존재인지, 내가 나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확증하신 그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부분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생각하고 있었고요. 저도 이제 제가 신앙생활에 저 자신의 발전과 또 성도들 돕는 데 있어서 이 자아상의 혁명이라는 부분이 너무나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도 공부하면서 말씀을 나누고 있었는데요. 첫 주에는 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겠지만 정체성과 자아상에 대한 개념을 알아봤어요. 어, 정체성은 하나님이 보시는 의견, 나에 대한 의견, 자아상은 하나님이 나를 뭐라고 하시는 거와 상관없이 자아상은 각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진리가 아닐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그 진리의 근거에서 자아상을 가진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정체성이라고 하는 정의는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뭐라고 정의하시나, 그래서 하나님의 의견이죠. 우리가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믿고 있으면 그것은 거짓을 믿고 있는 것인데, 자아상은 내가 보는 나, 내가 가진 나에 대한 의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와 일치되는 자아상을 가진 사람도 있겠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지만 말씀과는 상관없는 거짓된 자아상을 믿고 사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그 시간이 처음 믿었던 많은 시간을 신앙생활 했던 상관없이, 그가 교회에서 많이 충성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과 상관없이 그의 자아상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자아상을 가졌느냐 갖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어, 너무나 다른 삶을 살 수가 있죠. 그래서 자아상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그 삶을 결정해요. 삶이 영적인 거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정체성과 일치하여서 내가 나를 그렇게 볼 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가 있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평가절하해서 정말 이렇게 하찮게, 예, 별로 가치 없는 그런 사람이라 생각하고 어, 굉장히 모든 걸 잘 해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자아상이 약해서 너무나 낮은 자존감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음, 그렇게 자기의 가치를 발휘하, 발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변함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나와 상관없이 늘 우리를 최고의 모습으로 보시고 우리를 완전하다고 보시고 흠없다고 하시고 우리의 최고의 모습을 보시거든요. 그런데 내가 나를 보는 모습이 바뀔 수가 있는 거죠. 내가 뭔가 잘했을 때는 종교적으로 접근한다면 괜찮은 사람 같고, 내가 뭔가 실수했을 때는 정말 자괴감에 빠져서 나는 좀 부족한 사람을 느낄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자아상이 완벽하게 정립되지 않으면, 형성되지 않으면 우리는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나를 향한 의견이 변함이 없으십니다. 이랬다 저랬다 밝았다 어두웠다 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최고의 자아상은 자의식이 없는 자아상이에요. 그래서 내 노력이나 내가 뭔가 어떤 공로를 쌓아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완전할 수 없는 것을 아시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벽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의식이 없는, 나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대로 나를 바라보는 자아상이 최고의 자아상이고요. 하나님이 바라보는 대로 나를 바라볼 때 그것이 우리의 최고의 자아상이라는 것을 세 번째 주에 나눴고요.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 안에 숨은 나. 아, 너무 이 그림을 보면 마음이 평안하고 어, 정말 에, 그 엄마 품 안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우리는 사실은 우리 각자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한 순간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래서 복음서 이후에 서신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 그리스도 안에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에베소서도 거의 그냥 첫 장에 둘째 장 보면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런 표현이 정말 셀 수 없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에라는 것은 영어의 표현으로는 in Christ라고 하는 건데, 어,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나는 사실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옛자, 어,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는 나를 생각할 때는 그것은 어떻게 보면 허상이고 허구고 어, 망상에 가까운데, 우리는 영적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나를 생각하고 그렇게 또 나를 바라보고 어, 낮은 자존감으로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옛자는 존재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그 과거에 있는 어, 나의 모습을 내가 의식할 때, 옛자를 의식할 때 그 정신세계 안에서는 음, 사실 존재하지 않는 옛 자아가, 영적인 세계에서 실존하지도 않는 옛 자아가 내 정신세계에서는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나를 옛 자아로, 옛날에 어, 실수했고 옛날에 잘못 살아왔고 어, 그랬던 나로 바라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우리 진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그리스도 안에 완전하게 숨어있는 나, 이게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이미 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왜 그 하나님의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 이런 시간대가 아니거든요. 근데 왜 우리가 음, 과거, 현재, 미래 안에서 이렇게 우리의 그런 생각 안에서 우리가 머무르냐면은 우리가 그 믿음을 결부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 안에서 역사하는 것이 아닌데 내가 지금 옛자로 어, 존재하지도 않은 옛자로 내가 생각하고 기능하고 그렇게 나를 바라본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그 역사하지 못하고 효력 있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되고 그 상속자가 되고 많은 유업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신분으로 출신 성분이 완전히 바뀌어 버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속사역을 통해서 이미 완성해 놓은 그 엄청난 구원의 유익을 그들은 누리지 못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개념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완벽하게 숨어있기 때문에 옛자는 공존하지 않고 존재하지 않지만 여전히 내가 그 믿음을 화합하지 않으면, 그 믿음을, 그 선물을, 이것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의 삶 가운데는 옛자는 존재할 수 없는데 새로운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예, 새 정체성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우리가 시간과 상관없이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것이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내가 무언가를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바뀌었고 어, 나의 정체성이 완전하게 바뀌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할 때 이 진리는 음, 내가 가로 안에 내가 깨달은 진리, 내가 정말 알고 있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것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받아들였기 때문에 내가 천국 백성이 됐죠. 근데 이것을 받아들이고도 아, 내가 정말 갈까? 내가 행실이 이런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 어렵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 정체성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똑같은 정체성을, 주님과 같이 보신다는 정체성을 내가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한 나로, 충분한 나로 만들었다는 것을 내가 인식할 때, 그때 우리는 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을 내 삶 가운데서 실제하게 되고, 과거, 현재, 미래 시점이 아닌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나에게는 옛자는 공존할 수 없고 그것은 정말 망상에 불과해 하고 내가 그것을 제거하고 새로운 피조물인 것을 인식하고 새로운 피조물의 그 자아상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자아상이, 그 정체성이 나를 자유롭게 하는 거죠. 내가 깨달은 진리가 내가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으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충분한 나, 하나님이 보실 때 내가 어떤 뭔가를 더 노력해야 되거나 내가 뭔가를 하나님 앞에 좋은 걸 보여야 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이루었다. 우리가 만약에 일 점에서 백 점까지 하나님 앞에 간다 하더라도 그거 다 할 수가 없고요. 우리가 만약에 해서 가능하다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굳이 이 땅에 보내셔서 그 구속사역을 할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그럴 필요가 없었겠죠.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에도 말한 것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나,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우리가 완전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구속사역을 이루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영이 완전하게 변화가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시는 부분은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나의 완벽하게 변화된 영이기 때문에, 변화된 영과 교제하시기 때문에 우리 영을 보시고 옳다, 완전하다 우리에게 인정하시는데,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뭔가 가려고 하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이 구원이 이루어졌는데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으세요. 그래서 어, 구약에도 안식일에 그 나뭇가지를 주었을 때 죽였던 예는 보면 어, 예수 그리스도 그의 구속에 대한 그런 부분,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 다른 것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모형과 그림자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종교적으로 우리가 뭔가를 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옳다함을 받으려고 하는 접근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예수님만이 그 모든 우리의 의로움을 이루셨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게 됐고, 예수님 때문에 완전한 내가 됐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너무 자격을 갖췄고 충분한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더 이상 우리가 뭔가를 갖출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음으로, 은혜로, 선물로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축복이 현실로 이루어지려면 우리가 막 뭔가를 노력해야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영 안에 어떤 것이 있는지를 아는 거죠. 만약에 현실 가운데 내가 재정적으로 어렵다면, 아, 내가 내 자아상이 부유한 자라는 인식을 하고 있지 않구나. 내가 현실 가운데 질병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어, 그러면 내가 내가 건강한 자라고 인식하지 않구나라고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풀어내는 거죠. 그리고 내가 믿고 있지만 사단의 공격이 올 수 있을 때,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배가 아프다 그러면 나는 아플 수 없는 존재야 하고 내 영 안에 이루어진 영적인 실제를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통해서 내 삶 가운데 풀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하기에 부족함 없는 부유를 나는 이미 가지고 있어. 내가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내가 뭔가 내 안에서 내 영적인 그 부유한 자라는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가 풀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아상의 혁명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나, 나는 부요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정말 평안이 가득하다, 내 안에는 아가페 사랑이 가득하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인식하고 그 정체성이 내 자아상으로 일치될 때 영적인 축복이 현실 가운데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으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건 똑같은 것처럼 내 정체성이 자아상이 될 때 내 삶 가운데 모든 분야의 구원의 유익들이, 구원의 패키지 안에 있는 모든 구원의 유익들이, 그 소테리아, 그 구원 안에 있는 모든 유익들이 내 삶 가운데 현실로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영접한 것 같이 그분 안에서 행하라. 그래서 뭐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행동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도 그냥 은혜로 선물로 받은 것처럼 이 땅의 구원 안에서 풀어지는 모든 건강과 인간관계와 모든 재정적인 축복도 그냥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영적인 것들이 이루어진 것을 믿음으로, 그 선물을 받아들임으로, 은혜를 받아들임으로 우리가 그것을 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자아상의 혁명이 일어나는 순간 이 모든 그 말씀, 육가의 말씀을 정리했고요. 자, 자아상의 혁명이 일어나는 순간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조금 나눌 텐데요. 저도 이 제이엠에이를 한 육 년 전에 했고요. 목사님은 팔 년 정도 됐고 목사님이 먼저 하시고 저희 교회의 말씀을 또 이렇게 풀어내셨는데, 어, 저도 그 복음의 신조라든지 이 정체성에 대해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죠. 왜냐하면 신앙생활 사십 년, 어, 거의 사십 년 후, 사십 대 후반까지 갔는데도 그런 말씀을, 정체성에 대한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고 그 정말 생소한 말씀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말씀을 계속 공부하고 고백기도를 하면서도 어, 저 자신이 잘 변화되지 않고 하는 그런 딜레마, 나는 왜 이렇게 잘 이렇게 또 돌아갈까. 근데 어느 날 그 최순애 목사님께서 제이엠에이 때 네트워크 그 컨퍼런스에서 코코넛의 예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기 때부터 거의 제가 이 말씀을 세 살 때부터 들었다면 너무 정체성이나 <laughs> 자아상이 일치되기 너무 쉬웠겠죠. 부모로부터 교회 학교로부터 쭉 제가 많은, 만났던 많은 저를 양육했던 전도사님들이 이 복음으로 저를 양육했다면 제가 변화가 쉬웠겠죠. 근데 제가 이미 사십칠 년, 사십팔 년 저의 인생을 그렇게 살아왔었는데 이 복음이 저에게 들어왔지만 제가 고백기도도 하고 방언기도도 하고 노력을 했지만 어, 잘 가다가도 어, 변화가 되지 않은 것 때문에 제 인생, 제가 많은 어떤 딜레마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은 내 깊은 잠재의식까지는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이 생각이 중요한지, 어, 마인드가 중요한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인간의 마인드에는요, 음, 자유로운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인간의 마인드가 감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모든 인간관계라든지 또 세상 사람들 또 이렇게 여러 사람 보면서 특히 알라를 믿는 사람들은 알라 신을 위해서 자결까지도 하고 예전에 일본 천황폐하에게 목숨을 바치기도 하고 실제로 우리나라의 그 어, 청소년들, 학도군들도 보면 그 어린 나이에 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 정신을 무장했기 때문에 군사력으로 그들이 정말 인천상륙작전에서도 어, 그들이 생도들이 그렇게 죽을 수 있었던 것들은 생각의 힘이죠. 어떤 이념이 될 수도 있고 사상이 될 수도 있고 자기를 어떻게 보느냐인데, 음, 정말 성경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도 잠재의식 가운데서 종교적으로 많이 신앙생활을 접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계를 많이 두고 있더라고요. 나는 겁이 많으니 운전을 할 수 없어. 나는 이렇게 힘, 뭐 이렇게 힘을 잘 못 빼니 수영을 할 수 없어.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가 이제 일본 여행을 다음 주에 가게 되는데 저희 딸이 스노클링 할래요 엄마? 그런데 제가 아 나는 빼줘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딸이 엄마 엄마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아 맞다, 무조건 내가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그것은 말씀을 전하고 있고 말씀을 가리키고 있지만 내 삶의 어떤 분야에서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여전히 내가 그 가짜, 거짓, 그 사단의 그 말을 허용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번에 도전해 보기로 했고, 저도 이제 지금 운전을 연수를 하고 있는데 사실 많은 어려움은 있어요. 남보다 제가 조금 어, 감각도 약하고 하지만, 그런데 제가 계속 저 자신을 나는 못해, 나는 좀 음, 운동신경이 부족해 라고 하는 것들을 믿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진리, 가짜를 내 삶 가운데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내 삶 가운데 풀어낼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지난 추석 때도 식구들이 대천에 가서 다 번지점프 하는데 저만 빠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에 추석에 내려가거나 하면 번지점프든 어떤 거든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왜냐하면 어, 그것이 내게 있는 능력을 내가 제한하고 가둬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도 겸이랑 우리 조카가 티켓을 줘서, 겸이가 이제 어린이날이라고 그 겸이에게 티켓을 줘가지고 조카가 줘서 저도 목사님과 함께 같이 이제 그 부모님들은 직장에 가서 대신 에버랜드를 가줬는데 저는 사실 놀이기구 타고 싶지 않아요. 근데 저도 한 서너 개를 도전을 해봤습니다. 잠깐은 좀 짜릿하고 막 이렇게 움찔했지만 또 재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 해보고 접근해보지 않은 것은 제가 많은 시간 동안에 나 자신에게 너무나 많은 한계를 뒀고 저 자신을 감옥 속에 가둬놓고 그렇게 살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종교적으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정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래서 이런 말씀은 너무 부분적으로 접근을 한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뭐 반주를 배울 때라든지 제가 전도를 할 때라든지 성도를 양육할 때 일정 부분을 말씀을 사용한 것은 있어요. 집 앞에서 문을 두드릴 때도 담대함을 하나님 앞에 내 안에 주신 것을 인식하면서 사용했던 부분도 있지만 삶의 많은 부분에 사용하지 않고 가둬놓고 내 정신적인 한계에서 망상으로 거짓자로 내 정체성의 진짜를 살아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많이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이제 진리가 말하는 대로 저 자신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예, 저 자신을 조정해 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도 말씀하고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래서 내가 못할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어떤 부분도 내가 못한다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실 또 지금 현재까지도 이제 피피티도 우리 집사님 한 분이 도와주고 계시는데 이런 부분도 제가 하나하나 이제 운전도 다 마무리하고 하나하나 하면서 저도 하나하나 배움에 접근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 이번에 에, 라도나 목사님 오스본 집회를 통해서는 제가 하나 이렇게 마음에 결단한 게 있어요. 뭐냐면 베트남어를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현재 우리 교회에 베트남에서 온 성도님들이 몇 분 계시고 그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한 세 명 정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국에 중국인 다음으로 베트남인 외국인들이 많이 와 있기 때문에 선교사로 파송하지 않아도 언어만 배운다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현재 와 있지만 한국말로만 이렇게 그들을 대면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그 베트남어를 조금씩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배우고 정말 그들하고 소통하면서 복음을 나눌 수 있는, 또 그들과 함께 이 정말 새 피조물 그 새가족반 정도는 번역할 수도 있는 그런 먼 미래겠지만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에 접근하는 일반적인 방법은 세상 사람들은 다 어떻게 접근하냐면, 예를 들어서 목사님께서 아가페 사랑에 대해서 전해줬어요. 그러면 아가페 사랑에 대해서 결단, 아, 내가 가서 이렇게 정말 잘해야지 이렇게 결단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어, 뭐 용서해야지라는 말씀 들으면 아, 용서해야지라고 우리가 또 리스트를 적어갈 수 있어요. 결단하고 결심했지만 또 우리가 상황에 갔을 때 또 화를 낼 수도 있고 또 사랑을 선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괴감에 빠질 수도 있고 막 자학할 수도 있고 절망에 빠질 수도 있고, 하나님 잘하겠습니다. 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고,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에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하나님은 이미 능력을 다 주셨고 우리가 부족함이 없도록 다 하셨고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는다라고 사실 말씀하셨고, 내가 어떻게 잘해보겠다 하는 것은 또 자기 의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그런 막다른 골목에 사실은 우리가 이제 접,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우리가 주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는 것은 내가 어떤 리스트를 쓰고 물론 결단하고 성령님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주의 영광을 바라봐. 주의 영광을 바라봐. 그것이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그 접근 방법이죠. 내 노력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이 말하고 있는 주의 영광을 볼 때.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는 빛이야. 너는 소금이야. 너는 아름다워. 너는 흠이 없어. 그리고 주님은 모습은 어떻습니까? 주님은 완전하고 주님은 거룩하고 주님은 부족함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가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우리의 혼이 변화되는 거죠. 이미 우리는 영은 완전해요. 그래서 내 생각이, 마인드가 굉장히 힘이 있고 파워가 있잖아요. 그 생각을 주의 영광을 들여다보면서 우리의 마인드가 교체가 되고 우리의 몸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 새로운 부활체를 입고 우리의 몸은 그때 새로운 부활의 몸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계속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정체성 말씀할 때 많이 나왔던 말씀인데요. 주께서 그러하신과 같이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우리의 생각과 느낌은 어, 내가 어떻게 잘못하고 행동하는 것도 있고 저처럼 어떤 도전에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주님과 같지 않다고 느껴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 느낌과 상관없이 진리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똑같이 우리를 그렇게 우리 영을 변화시켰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이 없는 존재로 이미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탄생시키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 이러한 말씀을 계속 우리가 오늘 이 말씀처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영광을 보는 거예요. 아, 주님과 내가 똑같다고? 주님과 내가 똑같다고 하는 그런 주님의 말씀을, 영광을 거울을 들여다보듯이 들여다보면, 그러면 우리는 어, 내 노력과 상관없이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변화는 우리의 에, 형상, 우리의 형상이 변화되는 그 결과를 가져오려면 그 원인은 뭐냐면 주의 영광을 보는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뭐죠? 주님이 그러하신과 같이 나도 그러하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나는 빛이다. 나는 소금이다. 나는 너는 포도나무요. 너는 너희들은 가지다 하는 그런 주님의 말씀을, 그래서 나는 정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이 말하고 있는 것을 지속적으로 내가 바라볼 때 우리는 할렐루야 아멘. 다음 주도 기대하겠습니다. 아멘. 큰 복 받으셨습니다. 축복합니다.